언뜻 인자하게 보이거나 스마트한 느낌도 주지만 눈빛이 맹수가 먹이감을 앞에 두고 있는 듯한 사람은 매우 조심해야 한다. 처음에는 호인으로 사람을 대하지만 상대가 방심하거나 자신의 이익이 된다고 할 때 인정사정 없이 상대를 물어 뜯을 수 있는 자들이다. 평소에 자신의 이미지 관리에 매우 신경 쓰며 이중적인 인격을 젠틀한 이미지 속에 감추고 있는 상이다. 이러한 관상은 재물과 권력을 동시에 탐하고 윤리도덕과 법과 질서 등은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해석하며 호색하고 탐욕적이다. 역사적으로 잔인한 권력 찬탈과 불법을 저지른 많은 이들이 이러한 경우인데 보통 대중적 이미지와 실제적 개인 생활에 괴리가 아주 크며 멘탈적인 면도 강하고 잔인하여 외부로 잘 드러내지 않는다. 그리하여 많은 호구들이 희생양이 되며 이용당한다. 그러나 이러한 성향의 사람들은 운세의 기복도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심한 경우가 많으므로 일생의 삶이 행복하다고만은 할 수 없다. 원래 맹수의 운명이 피를 입에 묻히고 자신도 피를 보는 경우와 같다.